구 번입니다. このロボットには人工頭脳が이것込まれている입니다. 자, 이 로봇이라고 하는 기계가 있고요. 거기에는 인공두뇌가 어떻게 어떻게 込まれている입니다. 근데 그 인공두뇌라고 하는 거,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어떤 시스템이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걸 이렇게 얼기설기 조립을 해가지고 이 기계 안에 끼워 넣은 형태죠. 그래서 조합해서 넣다라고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組み込まれている라고 하는 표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복합동사 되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요 앞에 오는 단어들, 그러니까 복합동사가 동사 하나, 둘 이렇게 오는 경우가 복합동사잖아요. 뒤에 자리에 오는 동사들은요, 이 앞에 동사의 의미를 조금 더 정교하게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즉, 진짜 찐 의미는 대체적으로 이 앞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이렇게 조립해서 내지는 짜 넣다 라고 할 때 짜다, 조립하다의 의미는 사실 여기에 들어가 있고 込む가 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수적인 의미가 두 번째 자리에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예시들이 다 그렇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번은 押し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押す죠. 넣다, 밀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번에 詰める가 원형이죠. 요거 좁은 공간에 막 이렇게 꾹꾹 채워 넣다, 우겨 넣다 이런 의미였고요. 叩き는 叩く가 동사 원형이죠. 때리다 라는 의미입니다. 혹은 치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込む가 붙으면 그 앞에 붙어 있는 동사의 의미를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어준다. 자, 첫 번째 볼게요. 押し込む입니다. 아까 제가 이렇게 손으로 미는 거 말씀드렸죠. 밉니다. 그래서 억지로 밀고 들어가다, 그리고 좁은 곳에 억지로 밀어넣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어떤 그림을 그리시면 되게 인상에 잘 남냐면 옷장이에요. 근데 막 친구가 놀러 온대요. 근데 이제 더러운 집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땅바닥에 있는 걸 다 쓸어가지고 옷장에 막 밀어넣고 문이 열리려고 하지만 꾹꾹 밀어서 손으로 이렇게 옆으로 밀어요. 문을 닫아요. 그런 모습이 押し込む입니다. 자, 반면에 詰め込む라고 하는 표현요. 여기에 뭐 무턱대고 외우다 내지는 가득 채우다 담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詰め込む는 대체적으로 모양새가 어떠냐면요. 이렇게 한정된 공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깡통이다 아니면은 이제 가방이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푹 패여 있는 여기에다가 막 오만 가지 물건을 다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꾹꾹 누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제가 詰める라고 하는 동사 설명할 때 그 缶詰라고 해서 깡통, 통조림 설명한 적 있었는데 한정된 캔이라고 하는 공간 안에 앞 위에서 막 이렇게 누릅니다. 압력을 막 가하죠. 그래서 詰め込む라고 하는 건 대체적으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押し込む도 미는 거고 詰め込む도 밀어넣는 건데 방향성이 다르다는 거. 요걸로 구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組み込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조직에 집어넣는다 내지는 이렇게 조합해서 넣는다. 왜냐하면 組む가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叩き込む라고 하는 건요, 되게 재밌습니다. 叩く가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속어 같기는 한데 때려넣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되게 암기하기 싫어요. 근데 내일이 시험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나는 싫지만 <laughs> 머리에 막 이렇게 때려 넣는 겁니다. 조금 표현이 거칠기는 한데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힘껏 때려박다. 물리적으로 진짜 때린다라는 의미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이 叩き込む 혹은 叩き込まれる 수동으로도 많이 쓰이는데 대체적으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의지가 없지만 바깥에서 내 머리에 억지로 집어넣는 거예요. 주입시키다 혹은 주입을 당하다라고 할 때 叩き込む 이 표현 많이 씁니다. 주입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머리를 때려서 때려넣다 이런 식으로 조금 거칠지만 외우시면 잘 외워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동사의 이미지를 잘 기억하라. 이것이 포인트입니다.